흑꿈치 케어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저자극 때타올 때미고로 묵은 각질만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. 일반 이태리 타올은 세게 밀면 오히려 더 까매집니다. 피부는 방어하려고 더 두꺼워지거든요. 그리고 살리실산액을 바르고 그 위로 우레아 크림을 발라줍니다. 마무리로 덱스판테놀 연고까지 발라줍니다. 이 4단계 매일 반복하면 까만 팔꿈치도 맑고 뽀얗게 바뀝니다. 세게 밀지 말고 바르게 관리하세요. 재차 강조하지만 거친 때타올은 각질층을 더욱 두껍게 만들 수 있거든요. 부드러운 저자극 때타올로 불필요한 각질만 올바르게 제거해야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약국템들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 시작은 때미고로 부드럽게. 이번 여름 다시 뽀얀 팔꿈치로 자신있게 보내세요. 때미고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영상 링크 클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